완밥! <laughs> 최고!
불 좀 켜주세요, 아가씨.
네.
아가씨, 오늘은 쪼물쪼물을 드실 건가요?
어? 어머, 어머. 네, 많이, 많이.
많이 많이.
많이. 많이도.
알았어.
아이가, 아이가.
너 해봐, 뜨거워. 엄청 뜨겁지? 뜨겁지? 쪼물쪼물 하나 나갑니다. 촉!
응.
맛있어요?
어땠어요?
맛있어요.
네. 어땠어요?
맛있어요.
에이.
<laughs> 저는 요즘에 보통 아침에 이거 마셔요. ABCd주스. 그래서 이걸로 요즘 클렌징 하고 있는데, 쫑비 이건 엄마 거잖아. 엄마 거.
아빠가, 아빠가.
엄마 거, 엄마 거. 이거 지금 먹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침 클렌징도 좀 하고 지금 본의 아니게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서 <laughs> 이게 되게 맛있는데 쫑비 앞에서 맛있다고 하면 안 돼서. 아우 써!
오, 너.
아유 쓰다.
엄마도?
써, 써, 써. 요즘에 그래서 이거랑 오늘은 또 운동을 가거든요. 운동 가는 날에는 또 단백질 쉐이크 먹고, 운동은 그래도 지금 한 3, 4주째?
운동, 운동, 운동.
일주일에 두 번, 두 번은 꼭 가고 세 번까지도 가요. 다음에 좀 더 자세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쫑비 안녕!
안녕!
운동 어땠어?
좋았어.
이제 안 피곤해?
이제 아프진 않아.
꾸준히 다니니까 다르네, 확실히.
근데 나 진짜 이번엔 좀 꾸준히 잘 가지?
음.
단백질 쉐이크는 이 아이를 먹고 있어요. 딜립 이너프 쉐이크. 아무튼 아까 그래서 쫑비가 있어서 못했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, 그 필라테스를 제가 100회인가 끊어놨거든요. 근데 그걸 <laughs> 지금 이사 때문에 그 횟수를 보니까 너무 많이 남은 거죠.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일주일에 2번 가도 남아. 돈도 아깝고, 그리고 뭔가 이걸 계기로 조금 그래도 운동을 할 동기부여를 시켜도 괜찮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몇 주 전부터 그래도 운동을 꽤 꾸준히 가고 있어요.
이게 이제 이렇게 운동을 가니까 좀 아까운 거예요. 식단을 같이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사 가면서 좀 이렇게 환경이 다 바뀌고 새로워지잖아요. 그래서 몸도 조금 약간 새로운 몸으로 <laughs> 아예 달라진 나의 모습으로 부산에서 한번 새롭게 살아보겠다. <laughs> 그런 의지를 다졌습니다. 닭가슴살에 야채볶음에 밥은 백미밥입니다.
맛있다.
맛있어?
건강하게 먹으니까 좋다.
응. 본의 아니게.
언제까지 갈지 모르지만 몇백 년 살 것도 아닌데 그냥 맛있는 거 먹자. 또 이러겠지. <laughs> 자, 동그랗게 해보세요. 동그랗게. 그렇지. 자, 아빠 해볼게. 아빠는 이렇게 해볼게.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응, 동그랗게. 쫑비도 한번 해봐, 똑같이.
있잖아.
아, 그렇게?
오.
눈사람. 이만큼. 응, 이만큼만 해봐.
그 다음 동글동글 뭉쳐봐.
그렇지.
옳지.
이렇게 하고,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.
응, 저렇게 뭉쳐보고 싶나 봐.
쫑비야, 이렇게 해봐.
저건 어디서 또 배웠나 보네.
그래.
오, 됐다.
그래.
오, 얼추 된다, 얼추 된다.
이렇게. 그러면 우리 지렁이 만들어 봅시다. 지렁이.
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쫑비 데리러 가기 직전에 잠깐 이제 티타임을 하고 있는데, 이 시간을 이용을 해서 다이어트 식품들 그걸 좀 쇼핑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요즘에 단백질이랑 ABCD 주스 먹고 있잖아요. 그거 먹기 시작한 지 좀 돼서 ABCD 주스는 좀 남았는데 단백질 지금 거의 또 떨어졌어요. 그거랑 요거트도. 그래가지고 이제 얘네 주문을 할 건데, 요런 이너 뷰티 관련된 제품들 구매하는 사이트가 바로 요 아이디인유라는 사이트입니다. 저도 이제 이번에 이게 협찬이 들어와서 이용을 해보게 된 거예요, 처음으로. 근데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요거는 영상에서 소개를 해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소개를 하게 됐어요. 이 아이디인유라는 사이트가 뭐냐면 모든 이너 뷰티 관련된 제품들을 하나로 모아놓은 이너 뷰티 편집샵 같은 <laughs> 그런 곳이에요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일일이 다 막 찾아보고 이러기 좀 귀찮거나 <laughs> 아니면은 시간이 많이 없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구매할 거 같이 장바구니 담으면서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어요. 일단은 제가 잘 먹고 있는 제품부터 빠르게 한번 담아볼게요.
그러면 음식을 먹고 싶으면 이렇게 음식 부분에 들어가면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그릭 요거트 2개 세트 이게 괜찮더라고요. 하나는 좀 많고. 그래서 요거를 일단 장바구니 하나 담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잘 먹는 이 이너프 쉐이크. 이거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전 초코 맛을 먹어봤으니까 안 먹어본 맛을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아이디인유의 그 자체 브랜드가 또 있더라고요. 저는 이제 그 중에서 영양제에 이 더블로아이디 아이라는 게 있어요. 제가 요즘에 눈이 진짜 많이 피로해서 되게 힘들거든요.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 30개짜리인데 가격은 좀 있지만 효과가 되게 좋다고 해요. 여기 상품 후기가 있는데 후기도 제가 보니까는 다 되게 재구매했다는 그런 후기들이 꽤 많고, 이렇게 후기도 또 바로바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서 이 점이 또 되게 이 사이트 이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보니까 초코 맛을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. 쉐이크를. 그래서 요거 3종 세트 요걸로 그냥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. 아니, 응보시 호시탐탐 제 거를 같이 막 자꾸 먹어요. 그래서 너무 빨리 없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요거 이용할 때 또 너무 좋은 게 뭐냐면, 아이디인유 같은 경우는 요 안에 입점되어 있는 그 물건들을 딱 구매를 하면은 그 안에 배송비는 딱 한 번만 부과가 돼요. 그래서 요게 또 진짜 좋더라고요. 그래서 배송비 걱정 안 해도 된다. 그래서 상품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이 완료가 됐습니다. 이 아이디인유라는 사이트 제가 이용을 해보니까 이런 이너 뷰티 관련된 제품들 구매하기에는 정말 한눈에 보기도 편하고 또 구매하기도 편하고, 여러분도 한번 들어가셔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남은 커피 마저 마시고 쫑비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, 잘한다.
혼자 이거 올라가. 대단하다.
그렇지.
몇 번 타봤네.
어.
<laughs> 떨어질 것 같아. <laughs> 덜커덕.
응.
<laughs> 쫑비야, 이거 떨어질 것 같아.
와, 잘한다. 아, 잘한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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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옳지.
앞에 보고.
자, 앞에 보고 앞에 잘 봐야 돼, 쫑비.
자, 준비됐어요? 시작.
시작. 발을 딱 놔.
제가 겁이 많아서.
응.
앞에 보고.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
출발. 오, 잘했어요. 지금 이제 운동 갔다 왔고요. 단백질을 일단 좀 먹고, 집에 제이미 언니가 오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언니를 맞이할 준비를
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면은 쫑비 생일이거든요. 근데 또 시오가 저희 쫑비랑 생일이 일주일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. 제 옛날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떡 케이크를 <laughs> 만들 줄 알아요. 그거를 이제 쫑비 낳고서 한참 그냥 계속 묵혀놨다가 올해 이제 두 돌 케이크죠? 그거를 해주려고 해요. 시오 떡 케이크를 제이미 언니가 만들어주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시오 떡 케이크 오늘 만들고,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할 거고, 오랜만에 또 하는 클래스라 너무 지금 신나요. 기대돼요. 그래서 원래는 오늘도 이 단백질 먹고 그냥 이 또띠아 먹으려 했거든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컬리에서 파는 건데 안에가 곤약밥으로 돼 있어요. 좀 라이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간식입니다. 이거 되게 괜찮고, 오늘 원래 이걸 먹으려 했는데 언니가 오니까 또 맛있는 걸 사 먹지 않을까. 그럼 얼른 먹고 씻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대충 꺼내서 준비를 마쳤고요. 지금 언니가 왔다고 해서 내려가서 언니랑 밥 먹고 떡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옵니다. 언니, 내가 이거 오랜만에 하려니까 나도 좀 헷갈리더라.
헷갈리지?
어.
짜잔!
어머 어머 어머나!
어때? 괜찮아? 아, 근데 꽃이 약간 약해.
우와!
A4라서.
아니 언니 꽃 대박인데? 아니 이게 우리 떡이 지금 그냥 하얀 떡이잖아. 그래서 이런 게 하나 포인트가 있으면 이쁠 것 같더라고.
응, 응. 그치, 그치.
어머, 이것도 같이 보내야지.
어린이집 선생님들 또 이제 이거 보시면 또.
또, 아, 이 엄마 극성스럽다. <laughs>
이거 나 주려고 꺼낸 거 맞지?
어?
로션.
맞아.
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너무 좋아요. <laughs> 엘리가 추천해줬어요.
그러면 채 먼저 내리자 언니. 이거를
좀 이렇게 살짝 압박 줘도 되지, 이거.
압박 많이 줘도 돼.
그거 뭐야? 좋아 보인다.
이거? <laughs>
<laughs> 너무, 너무, 너무.
아니 언니, 이게 훨씬 손 아파.
와, 그런 거지?
이거 지금
아, 근데 이거 떡케이크는 어떻게 하다가 배우게 된 거야?
뭔가 하나 그냥 좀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.
어.
근데 뭔가 이게 재밌어 보였어.
아, 앙금 막 이렇게 하고 떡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게.
길이 맞아서 직업으로 한다면 이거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다고 해야 되나?
아, 좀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그러다가 이제 진짜로 회사가 <laughs> 쉬게 되고 하니까 약간 본격적으로 해볼까? 이런 생각을 좀 했었지.
나 지금 거의 내가 시오가 된 느낌으로 지금. <laughs> 어, 엄청.
아, 애들 좋아했겠지?
어, 아, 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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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.
너무 부드럽지 않아? 그치? <laughs>
<laughs>
쫑비 흉내 낸다? 오빠랑 맨날 그죠 그죠! <laughs> 이거 내가 맨날 시켜가지고 그죠 그죠!
뭐야?
동글동글해져.
약간 이렇게 소보루가루처럼 뭉쳐질 때까지 물을 주면 돼.
벌써 맛있어 보이는데?
<laughs> 이게요?
경단 같아.
<laughs> 이거 언니 아까처럼 똑같이 또 채 내리면 되거든?
내려가, 이게?
어, 내려가, 내려가.
이게 내려간다고?
끝난 줄 알았쥬?
아니, 이거 갑자기 난이도가.
<laughs> 자, 이제 설탕 넣고는 빨리 섞으라고.
<laughs> 아, 그래서 아까 그 얘기했구나.
이렇게 해서 놓고 살짝 이렇게.
아, 하면 찌면은 녹는구나.
그러면서 이게 그 꿀떡 색깔이 되더라고. 아주 달겠쥬?
달아야 맛있쥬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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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난리.
<laughs> 야!
<laughs>
야! 야! 선생님 손길이 닿으니까 확실히 다르네요.
자색 고구마 가루 천연가리를 해보겠어요.
원투더더.
약간 그 고구마 냄새 나지 언니?
신기해. 오!
오, 나쁘지 않아요? 올릴게요.
과연.
떨린다.
오!
두 번째. 오!
오!
맛을 보겠습니다.
아, 진짜 맛있겠다.
먹어보세요.
여기, 아, 설탕 넣은 거 여기 있어.
네, 꿀이 아주. 괜찮다.
진짜 맛있다.
쫀득하게 잘 됐다. 오, 점점 완성되고 있어요.
곧 이제 장사하시겠어요.
이래가지고 장사 어떻게 하나요? <laughs> 하나 만드는데 지금 2시간이. <laughs> 오, 오랜만에 아주 성공적인 떡 케이크였어요.
선생님 최고! <laughs>
앞이 보여, 앞이 보여.
하삐 불러줄게. 우유 조금 넣어서 농도 조금 맞출게요.
이거 뭐야?
어휴, 많이 넣었다.
이거 뭐야?
이렇게 만들고
이거.
어때? 괜찮아?
짱.
이제 하피블루 넣어줘? 몇 개 놔줄까요?
나도 나는 이거 받아요.
응, 잠깐만. 이거 저희 아버님이 주신 블루베리인데 쫑비는 그래서 이거 하피블루라고 불러요.
아낄게요,
맛있어요? 이뻐라. 엄마는 얼음 주스 먹을게요.
엄마 왜? 엄마 왜?
쓴 거 마셔. <laughs> 쫑비 까루야.
맛있다? 이제 거의 없다.
조금 남았네.
조금 남았어? 지금 딱 쫑비 데리러 나가려고 하는데 택배가 두 개가 같이 왔어요. 그래서 이것만 풀어보고 나가려고요. 단백질 쉐이크가 왔네요. 진짜 며칠 만에 배송이 온 거예요. 그리고 배송이 브랜드마다 다 각각 오긴 하는데 배송비 딱 한 번만 내면 되니까 그게 진짜 좋고 배송도 빠르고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딜립 거 세 가지 맛 같이 있는 거 세트로 사봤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진짜 기대하고 있는 것 중 하나, 짜자잔! 영양제 더블로아이디 아이 제품. 제가 이거 장바구니 담을 때도 얘기했지만 눈이 되게 건조한 편이에요. 그래서 안과 다니면서 그 인공눈물도 처방받아서 넣고 하거든요. 눈 피로감이 되게 빨리 오는 편인데 이 제품이 너무 좋은 게 그냥 이렇게 눈 피로만 개선을 하는 게 아니고 이 활력, 그러니까 비타민이 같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활력 충전도 같이 해주는 그런 올인원 제품? 그런 거라서 저처럼 이렇게 비타민이나 이런 영양제 이런 거 많이 안 챙겨 먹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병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먹기도 되게 간편하고 이렇게 하나 가방에 쏙 넣어서 들고 다니기도 너무 간편한 것 같아요. 지금 나가기 전에 하나 먹고 <laughs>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데요? <laughs> 저 맛있는 거 좋아요. <laughs> 이거 되게 잘 먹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맛있어야 좀 꾸준히 먹잖아요. 그러면 쫑비 드릴러 나가볼게요. 오늘도 냉털 파스타 하는 중인데 쫑비가 파스타를 진짜 좋아해요. 시판 소스 넣고 할 거거든요. 이사를 가는 것 때문에 뭐 이렇게 벌크로 못 사요, 요즘에. 그래서 이것도 지금 1인분 소스인데 이런 것만 지금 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1인분이니까 저희가 다 먹기에 적잖아요, 소스 양이. 그래서 여기에 우유를 좀 많이 넣어서 약간 로제 파스타처럼 하려고 해요. 쫑비 먹어야 돼서 간도 좀 약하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했는데 다 썼는데 이게 렌틸이랑 현미가 주 원료예요. 그래서 이 파스타 넣고 면을 할 거기 때문에 면도 넣었어요. 약간은 다이어트식. <laughs> 볶다가 면 넣고 좀 더 볶고 소스 넣고 우유 넣고 끝. 쫑비야, 그 버터를 왜 자꾸 먹어?
아.
아니에요. 다 만들어야지 먹죠. 기다리세요.
응, 충분히 짜. 쫑비야, 버터 그만 먹어. 아빠 불러.
아빠! 아빠 먹어요. 아빠!
맛있게 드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지금은 또 저의 절친한 언니인 맹구 언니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벚꽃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요즘은 쫑비가 밥을 너무 잘 먹어줘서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물론 저의 다이어트는 지금 저기 저 먼 산으로 <laughs> 가고 있지만 식단을 조금 챙겨 먹어볼까? 한 끼라도 했는데 이게 이사 가는 것 때문에 자꾸 친구 만나고 막 이러느라고 이게 또 다 깨져버리고 뭐 잘 안 되네요. <laughs> 그리고 야식이라고 해야 되나? 그 군것질? 그거를 요즘 좀 못 참겠어요. 원래는 딱 그 저녁 먹고는 뭘 절대 안 먹었었는데 근데 이제 쫑비 낳고 육아하고 하면서부터는 저녁 시간에 쫑비 딱 재우고 먹는 게 너무 <laughs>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녁에 뭘 먹기 시작하니까는 살이 진짜 안 빠져요. 그리고 그렇게 저녁에 먹은 살들이 자잘하게 붙는 거 있죠. 막 요런 데나. 근데 이런 게 또 잘 안 빠지는 살이잖아요. 그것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은데 또 저녁에 과자 먹고 하는 그 군것질하는 순간에 너무 또 행복한. <laughs> 큰일 났어. 그냥 건강한 돼지가 되어가고 있는 느낌. <laughs> 조건은 다 갖춰져 있는데 다이어트 할 조건은 또 열심히 해봐야지 뭐. 그래서 저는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생일이니까요. 부산 가기 전 미리 드립니다.
엄마! 엄마!
이사 가는 것 때문에 산 것도 제일 커.
그래?
지독한 유튜버라서 <laughs> 필요한.
되게 센스 있다, 언니, 이거?
예쁘지?
이런 것도 누가 선물 줘야지. <laughs> 내 돈으로 못 사잖아.
내 돈으로 절대 안 사지. 나도 나는 못 샀어.
<laughs> 아, 진짜 이쁘다.
예쁘지? 색깔 너무 예쁘지?
감사합니다.
네, 별 말씀을요. <laughs> 되게 도착하니까.
맞아. 맛있겠네요.
되게 맛있네.
응, 맛있지?
애들도 좋아하겠다.
응. 아, 오랜만에 타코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.
그러니까.
신나네.
아, 걱정된다, 그러면.
가요.
잘 가.
어린이날에 봐요.
안녕.
냉. 밥이.
눌러주세요.
이거 양배추 그리고 참치 넣고 볶은 거예요. 그리고 쫑비도 그냥 저렇게 참치인데 그냥 줘요. 이 야채 볶음 자체를 너무 잘 먹어서 쫑비가 이렇게 그냥 주면은 아주 잘 먹습니다. 맛있다.
응.
쫑비 할미 반찬은 밥이랑 같이. 그렇죠?
얘들아, 그랬어?
<laughs>
어우, 잘 먹는다.
여기, 아유.
<laughs>
자, 할미 반찬 먹었으니까 밥만 먹어. 아유, 잘 먹어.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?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누구 닮았어요?
따요.
<laughs>